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지난번 어, 다섯 차례에 걸쳐서 진행한 코로나 팬데믹 에피소드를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어, 그 에피소드를 진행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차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밤중소리 티비는 중요한 어, 이슈에 관하여 일방적인 어, 어떤 이 강의 방식보다는 함께 그 주제에 관하여 심도 있게 토론하고 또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던지는 여러 가지 질문들을 또 받아서 어, 그게, 그것에 대하여 더욱더 자세하게 연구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이 밤중소리 티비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코로나 팬데믹을 이은 두 번째 에피소드를 이제 소개하기 위한 시간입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는 제가 제목을 마지막 때의 마지막이라 이렇게 정해 보았습니다. 어, 이 제목이 주는 의미처럼 마지막 때의 마지막, 이것은 특별히 성경 가운데 예언에 초점을 둔 연구가 될 것입니다. 이 예언 연구를 통해서 지금 세상에 일어나는 변화의 참된 성질이 무엇인가를 이해하기 위한 목적이 바로 마지막 때 마지막 에피소드를 준비한 이유입니다. 이걸 통해서 좀 추구하는 목표를 제가 몇 가지로 좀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첫째는 예언을 우리가 보는 우리의 눈을 다시 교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코로나 팬데믹이 오면서 세상에 지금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화를 겪으면서 이 변화의 성질, 그리고 또 이 변화의 성질이 앞으로 어떤 세상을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수많은 성경의 예언을 토대로 한 그러한 해석들이 유튜브 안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하나님이 보라고 하시는 그 예언의 참된 눈으로 그 성경을 해석하는 그러한 사이트들은 굉장히 찾기가 어렵고, 인간의 시선, 자기가 보는 세상을 보는 방식에 입각한 그러한 해석들이 차고 넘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유튜브 상에 앞으로 일어나는 변화에 대하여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는 사이트들을 보면, 예를 들면 지금 앞으로 이 세상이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새로운 신사회주의가 도래한다, 이러한 주제로 강의하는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별히 예언 전문가라고 자처하는 분들이 그러한 이 사이트를 운영해 가는 것을 보면서 저도 예언을 연구하는 한 사람으로서 저는 그러한, 어, 이 시대의 예언 해석이 아주, 어, 성경에 기초되지 않은 잘못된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 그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앞으로 이 에피소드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 좀 더 세밀하게 들여다보게 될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하나님의 예언은 인간이 사사롭게 자기의 눈에 보이는 방식대로 우리는 그렇게 세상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우리의 눈을 하나님이 보는 방식으로 바꾸어 주는 것, 그것이 저는 예언의 중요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코로나 팬데믹을 설명하면서 이 세상, 우리가 에덴에서 하나님이 인류를 창조한 이래로 우리는 지구 역사 육천 년의 시대를 지나고 있는데, 이 육천 년 가운데 특별히 마지막 때를 천칠백구십팔 년 이후로 설명하고 계신 것에 대하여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천칠백구십팔 년 이전과 천칠백구십팔 년 이후의 세상의 변화는 정말 엄청난 변화가 있다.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이해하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도 예언이 천칠백구십팔 년을 중요한 기점으로 나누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천칠백구십팔 년 이후로 지금 이백 년 이상의 시대가 거슬러 가고 있는데, 이 이백 년 이상의 시대를 또 새롭게 나눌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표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저는 바로 천구백구십 년을 전후한 시대라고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때의 마지막 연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방식으로 마지막 때를 나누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이고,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성경을 다시 연구할 때 예언이 새롭게 여러분들의 눈에 다가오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때 마지막 에피소드의 또 하나의 두 번째 방향은요, 시청, 시청자들의 자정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예언 연구의 결과, 열매는 뭘까요? 저는 참된 예언의 열매는 그리스도인들의 자발적인 예언 연구의 열기가 확산되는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예언은 어떤 사람이 깨달음을 받고 그 깨달음을 받은 그 예언 해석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그것을 가지고 또다시 연구한 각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놀라운 열기가 퍼져나가는, 그것이 하나님이 예언을 주신 목적이고 예언이 추구하는 방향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유튜브를 보면 일방적으로 강사가 일방적으로 하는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고 거기에 참여하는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예언을 연구하려는 열기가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뭘까요? 거짓 부흥운동의 형태입니다. 여러분, 이 시청자들의 자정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유튜브를 진행하는 진행자 저희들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노력은 이 강의에 참석하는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노력이 더 비중 있게 취급되어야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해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그냥 듣는 말씀으로 계속 우리가 한다면 이러한 목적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은 뭡니까? 노트를 준비하시고 중요한 부분은 메모를 하시면서, 그리고 강의가 끝나면 관련된 성경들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고 확인하는 가운데 그 내용을 여러분 스스로의 노력으로 만드는 그 작업이 있어야 이 목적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해서 비대면 시대라고 하는 전무후무한 시대를 열어가는데, 이 비대면 사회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확장하는 데 있어서 유튜브는 굉장히 중요한 플랫폼입니다. 중요한 플랫폼인 만큼 장점도 있지만은 치명적인 단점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하나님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참된 기별이 전파되는 통로로 하나님도 활용하시겠지만 사단은 그 못지않게 수많은 쓰레기들을 이곳에 함께 밀어넣는, 바로 유튜버는 그러한 지식의 거대한 뭐예요? 저수지와 같습니다. 그 쓰레기 더미로 이루어진 저수지에서 참된 보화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바로 이것을 분별해내는 능력을 기르기 위한 우리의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인 것이죠. 여러분, 강조하다시피 천칠백구십팔 년 전과 후를요, 사람들은 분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칠백구십팔 년 이전의 세상은 지식이 정체되어 있는 시대였고 천칠백구십팔 년 후에는 지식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전환되는 시대였다는 것을 모든 세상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칠백구십팔 년 이후에 지식이 엄청나게 증가하는 이 시대를 우리는 지금 이백 년 이상 지나고 있는데, 여기 이 이백 년이 흘러가는 이 역사 속에서 우리가 지금 마지막 목적지에 얼마나 가까이 있는가에 대한 그 인식을 우리가 정확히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목적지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뭡니까? 징표를 확인할 때 우리는 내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찾아가는 것이 이 에피소드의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는요, 이것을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 예언의 역동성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면 어떤 사람들은 천칠백구십팔 년 이전에 하나님은 예언 가운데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교황권, 이 수많은 역사의 중요한 일들에 관하여 하나님이 예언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천칠백구십팔 년 이후가 마지막 때인데 이때에는 하나님의 예언이 그렇게 자세하게 되어 있지 않는 것처럼 사람들이 느낍니다. 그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은, 아, 천칠백구십팔 년 후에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짐승의 표를 강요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그 일이 있기 위하여 어떠한 변화의 과정을 겪는 것에 대하여 성경은 예언하고 있지 않는 것처럼 사람들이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천구백구십 년 전과 후를 하나님이 어떻게 나누어 놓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게 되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하나님이 세상에 지금 이 역동적인 변화를 하나님께서 놀랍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의 마지막은 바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하나님의 예언이 집중되어 있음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도록 도와주시, 도와드리고 또 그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예언을 새롭게 연구하는 자세를 가다듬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목표는요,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이루게 되면 시대의 표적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너희가 천기는 분별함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예수님은 당시에 중요한 시대의 표적이었습니다. 다니엘 구 장에 예수님이 나타날 때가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와 마지막 한 이레의 절반에 그 모든 육십이 이후에 마지막 한 이레 동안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시대 표적을 유대 백성들이 알았더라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러한 어리석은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에도 이백 년이 지금 천칠백구십팔 년 이후로 이백 년이 지나가는 이때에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중요한 표적을 하나님이 세운 게 있습니다. 특별히 예언 가운데 세상이 천칠백구십팔 년 이전과 세상이 보는 천칠백 년 이후의 변화는 그들이 뭐냐면 엄청난 지식의 증가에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거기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별히 프랑스 혁명을 전후하여 중세 암흑시대가 끝나고 인류의 눈이 새롭게 떠이지는 바로 근대 시대를 열게 되었다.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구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구별 위에 하나님이 보라고 하시는 예언적 중요한 표적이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죠. 천칠백구십팔 년의 이 기점은 중세의 암흑시대를 주도했던 교황권의 시대가 끝남을 알리는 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천칠백구십팔 년 이후는 교황권이 치명적인 상처를 안고 있다가 교황권에 죽게 된 상처가 다시 나아서 올라오는 때를 성경은 중요한 마지막 때의 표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역사주의적인 예언의 해석을 하는 주류들을 따라가 보면 이 마지막 때에 교황권에 죽게 된 상처가 살아난 표적을 천구백이십구 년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과연 이게 성서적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내용도 자세하게 앞으로 어, 이후의 에피소드를 통해서 다루게 될 것이지만 저는 바로 이 시대의 표적이 천구백구십 년대에 저는 이 시대의 표적이 서게 되었다라고 저는 주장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천구백이십구 년을 시대의 표적으로 보는 세상을 보는 방식과 천구백구십 년대를 시대의 표적으로 보는 세상을 보는 방식은 아주 다를 것입니다. 저는 자주 강연을 하면서 우리가 이 재림이라고 하는 이것은 하나의 여행과 같습니다. 마지막 목적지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목적지로 가는 이 여행은 아무도 가보지 않은 곳을 지나가는 여행입니다. 여러분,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을 여러분 가야 된다고 할 때 뭐가 있어야 됩니까? 목적지에 대한 정확한 지식, 그리고 그것을 잘 가르쳐 줄 뭐예요? 지도, 내비게이션이 필요합니다. 이게 정확히 잘 준비되어야 우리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 목적지로 가기 전에 어느 지점에 A라고 하는 간판이 나올 것이다. A를 통과하면 또 B, C, 이 지식을 따라 여러분들이 우리가 차로 여행을 한다고 생각할 때 A라는 간판을 드디어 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내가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다고 하는 그러한 안도감이 들 것입니다. 그 다음에 B라는 간판이 보이고요. C라는 간판, 차례대로 그 목적지로 가는 순서가 차례대로 나타나는 것을 볼 때 그 여행자가 느끼는 기쁨, 그리고 점점 가까워질 때 내가 목적지에 얼마나 가까워 왔는가를 아는 엄청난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바로 마지막 때의 마지막 에피소드를 따라 여러분들이 함께 우리가 예언을 연구할 때 바로 이러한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차게 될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에피소드의 이 방향에서 마지막 목표입니다. 바로 바른 예언 해석에 기반한 재림운동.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이루고 있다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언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은 바로 오시는 예수님을 깨어 기다리는 경건의 뭡니까? 부흥이 일어나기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서는 바른 예언 해석이 기반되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의 초림을 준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초림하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칠십 일에 대한 바른 이해가 그들로 하여금 메시아를, 참된 메시아를 분별할 수 있게 했고, 그러한 마지막, 특별히 칠십 일의 가운데 마지막 한 일회의 예언에 대한 깨달음은 그들에게 오순절 성령 부흥운동이라는 놀라운 경건의 운동으로 일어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바로 오늘날 마지막 경건의 운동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언을 바르게 해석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임을 우리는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께서 일어나는 세상의 변화를 내비게이션처럼 순서대로 보여주는 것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다니엘 이 장에 보면 금, 은, 동, 철 차례대로, 다니엘 칠 장에는 사자, 곰, 표범, 열뿔 가진 짐승, 작은 뿔, 이렇게 차례대로 전개되는 예언에 이런 식으로 전개되는 마지막 예언이 어딜까요? 바로 계시록 십칠 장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은 이 세상에 일어나는 변화를 다섯은 망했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했고 이후에 여덟째 왕이 등장하면 세상이 멸망으로 들어간다고 하는 이 순차적 예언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예언에 있어서 여러분 계시록 십 장을 읽어보면 다섯은 망했고 이건 지나간 일입니다. 하나는 있고 지금 우리 현실의 시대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않았다. 바로 계시록 십칠 장에서 미래로 다루고 있는 세력입니다. 두 개죠. 일곱째가 있고 여덟째가 등장하니까. 이 두 세력이 일어나는 관계를 파악하는 것이 계시록 십칠 장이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뭡니까? 목적입니다. 여러분, 재림이라고 하는 마지막 목적지에 하나님이 여덟 개의 정거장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너희들은 이미 다섯째 정거장을 통과했고 지금 여섯째 정거장을 지나왔고 이제 일곱째와 여덟째를 만나게 될 것인데, 이 일곱째와 여덟째 사이에는 반드시 잠깐 동안이라고 하는 짧은 구간이 될 것이라는 예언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에 속해 있다면 목적지가 얼마나 가까워졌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얼마나 역동적으로 오늘 우리 시대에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를 성경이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런 이해를 바탕으로 참된 재림운동은 예언을 연구하려는 간절함이 그리스도인들의 각 개인의 삶에 이루어져서 이 예언에 대한 참된 깨달음을 바탕으로 한 무리들이 출현하면서 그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부흥과 개혁이 바로 참된 재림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때의 마지막 에피소드는 이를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될 세상을 보는 눈을 다시 성경이 가르치는 바를 따라 보도록 하는데 목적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에피소드에 참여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더 적극적으로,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만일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라면 언제든지 공개적으로 혹은 뭡니까?
어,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질문하고 다른 주장을 하시면 그것을 충분히 다음 에피소드에서 반영하도록 하겠다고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아무튼 이 에피소드를 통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하늘의 예언에 대한 놀라운 눈이 다시 열려지고 그로 인한 부흥과 개혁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